오지 서비스가 시작된 지 사 년이 됐지만 여전히 엘티이 알뜰폰을 고수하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최신 오지 스마트폰을 엘티이 요금제로 사용하고 있는 사람도 의외로 많다. 자급제 스마트폰을 구입해 사지 엘티이 요금에 가입하는 식이다. 오지 가입자 증가세도 둔화되고 있다. 통신업계는 지난해 오지 상용화 사 년을 맞아 연내 가입자 수 삼천만 명을 넘길 것으로 예상했지만 전망은 빗나갔다. 오지 품질 논란, 고가 위주 요금제 구성, 알뜰폰 중심의 엘티이 가입자 성장 등이 발목을 잡았다는 분석이다. 오지 통신망에 대한 통신사들의 투자가 늘면서 많이 개선됐지만 이용자들의 품질 불만은 여전하다. 오지를 사용하고 있는 이용자도 오지망 불안으로 엘티이로 전환되는 경우가 빈번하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지난해 말 오지 품질평가에 따르면 통신 삼 사의 평균 오지 다운로드 속도는 팔백구십육 점 일 엠비피에스다. 전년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 빨라진 것이긴 하지만 이용자들은 고가 요금을 지불하는 대비 품질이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다. 통신업계 관계자는 통신사들마다 요금이 다소 저렴한 중간 요금제를 추가로 내놓을 계획이지만 이용자들이 만족할 수준은 아니다. 오지가 시장에 확실히 안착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말했다.